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옆에 있습니다. 박문성입니다.
선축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네, 강력한 태클. 자, 주심이 잠깐 생각, 자, 한 템포 늦게 뛰려고 했지만 네, 수비수가 영리했습니다. 자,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플레이 중단되고 소유권 넘어갑니다.
뭐 이거는 어, 뭐 항의할 수도 없는 그런 장면이에요.
네.
네.
아, 빠른 볼. 자, 위기 벗어나야죠. 토니 크로스, 세이두 케이타, 호나우지뉴, 티에리 앙리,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가로챈 선수가 동료에게 아주 칭찬을 많이 받는데요. 아, 멋진 인터셉트, 공격 차단합니다. 플레이를 읽는 눈이 있는데요. 토니 크로스. 자, 부상을 당했는데 팀으로서는 엄청난 손실입니다. 팀의 주요 득점원인데요.
아, 그렇죠. 이 오늘 경기도 오늘 경기지만은요, 이 감독 입장에서는 아, 저 선수가 이제 얼마큼 팀을 이탈할지 상당히 머릿속이 복잡할 것 같아요.
수아레스. 자, 미리 태클 걸었는데요. 다시 한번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프리킥 그대로 이어가는데요. 티에리 앙리. 건드립니다만 흘러갑니다. 프랑크 리베리.
알렉산드르 송의 중간 차단. 네, 좋지 않은 태클 상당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야야 투레. 네, 체중이 실린 아주 과감한 태클. 주심이 정당한 플레이로 간주합니다. 자, 찬스. 아, 과감하게 슈팅 막아냅니다. 앙리, 즐라탄. 네, 공 소유하지 못합니다. 상대팀에게 뺏깁니다. 리베리, 에르난 크레스포, 메시. 자, 소유권 놓고 치열하게 싸우는데요. 하지만 수비가 좀 더 힘이 강합니다. 기성용, 수아레스의 커팅, 로빈. 계속되는 패스 연결. 크로스, 좋은 위치, 크로스! 네, 눈부신 선방. 골키퍼가 제 몫을 톡톡히 합니다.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기성용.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좋은 위치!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야, 잘 올라가서 작품이 하나 나올 수 있었는데요.
아, 이게 정말 좋은 득점 기회였는데 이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어요. 네.
다니 알베스, 리오넬 메시. 자, 찬스로 연결될지. 골키퍼 강력한 펀칭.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아, 이걸 어떻게 막았죠? 거기다 공을 잡아냅니다. 개인기 좋은데요. 자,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양 팀은 아직도 동점인데요. 자, 오늘 경기 팬들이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입니다.
음, 이런 제 분위기가 후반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좀 아니었네요.
토니 크로스, 티에리 앙리, 이브라히모비치. 자, 기회입니다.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아주 뭐 과감하게 몸을 던졌는데 좋았습니다.
자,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팀의 키 플레이어가 부상당합니다. 위협적인 공격수인데 상당히 고통스러워하는군요.
아, 지금 좀 심각해 보이는데 이 걱정이 클 것 같아요. 이 최고의 공격수인데 이 빠지면 곤란하죠.
아리엔 로벤, 루이스 수아레스, 세이두 케이타, 이브라히모비치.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프랑크 리베리 다시 돌려줍니다. 리오넬 메시, 로벤. 네, 골킥 선언됩니다. 약간 띄운 패스인데요. 정확합니다. 자, 수비 차단 시도합니다만 공격수 움직임이 좋습니다. 자, 실전에서 뿜어져 나온 네, 득점 찬스입니다. 골입니다. 그림같이 꽂아 넣습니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골키퍼가 손쉽게 잡아냅니다. 좀 멀어서 위력이 없었습니다.
아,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골키퍼인데 클린 시트. 아, 정말 무섭습니다.
티에리 앙리, 티에리 앙리 터치라인 벗어나서 스로잉. 크레스포, 프랑크 리베리. 자, 스로잉으로 출발합니다. 교체 선수를 투입해서 리드를 굳혀보겠다는 의도 같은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모따, 좋은 수비, 띠아고 모따. 수아레스, 칠 분 남았습니다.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네, 공 빼냅니다. 오 분이란 시간이 남아있지만 동점골 찬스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세르히오 부스케츠, 세이두 케이타, 열렸습니다.
스로잉 이어갑니다. 세이드 케이타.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수아레스 크로스로 올라온 공 따내는 수비수입니다. 결국은 일 대 영의 스코어가 굳어집니다. 주심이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양팀 모두 멋